자, 시작. 어, 거울 보고 줄넘기 하면 돼. 거울 보고 예지야, 거울 보고. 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해, 시작해. 여치와 장수풍뎅이가 아침에 만났습니다. 어, 두 에이, 경량급 에이스들이죠. 어, 좋아. 어, 움직여. 위빙 해야지. 대, 대주면 안 돼, 경민아. 어, 나이스. 어, 괜찮아? 어, 어퍼 제대로 들어갔어요.
어, 코 살짝 맞아.
어디, 어디? 코?
어우, 찐해.
그지? 코, 코가 원래 그게, 코가 원래 그래.
야, 야, 신이 나본데 여기. 아,
대주면 안 돼. 움직여야지. 거리 확실해줘야 돼, 경민아. 알았어? 해, 어, 해봐. 어. 그간 상대했던 상대와 달라. 화이팅. 어, 역시 풍뎅이 짬에서 나오는 짬이 있어요. 짬제비. 이 새끼. <laughs>
아, 너무 센데? 아, 아, 네.
왜 코 아파?
와, 미쳤다.
일로 와봐.
아, 코랑 입, 입술 쪽, 인후 쪽 좀 살짝 많이.
아, 그래? 아까 어퍼하다 맞았나 보네.
이게, 이게.
자, 아, 오늘 여치가 호되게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어, 매드복싱 한다 생각하고 해봐. 어, 살살 해줘. 어, 어, 이게 역시 가서 같이 받아 때려야 돼, 경민아. 저 형, 저 인파이터야. 그렇지. 거기 묻혀 있으면 안 돼. 경민아, 거기 있으면 안 된다고.
아,
왜 가만히 있어? 왜 샌드백처럼. 그러니까 맞는 거 아니야.
아,
상대가 얼마나 때리기 좋아.
아,
아, 오늘 여치 순환시대인데.
아, 이거 올리지 말아주세요.
왜?
아, 올리.
왜 이거 조회수 이백만 뷰짜리인데. 어, 아웃복싱 존나게 하든가 아니면 네가 공격해 들어가서 같이 받아 때려. 뭐 어차피 뒤로 가도 맞나 앞으로 가도 맞으면 그냥 그래. 거기 거기 극복해내야 돼. 씨. 너보다 강한 주먹 가지네. 막 거기도 같이 거기 같이 거기 같이. <laughs> 이 새끼도 맞는 거 안 해봐갖고. 껴안아도 돼. 껴안아도 돼. 씨, 없어.
아,
안 되면 껴안아도 돼. 안 돼. 너 씨, 맞는 거 두려워하면 안 돼. 그렇지. 정신 차려. 상대 올 때 받아 때려 그냥. 씨. 그래 좋아. 이렇게 또 올 때 받아 때려야 돼. 그래야 상대 그렇지. 올 때 훅으로 받든지 뭐 스트레이트 받든지. 그래야 상대가 못 들어와. 쉽게 못 들어온단 말이야. 네가 지금 가만, 가만히 있으니까 씨. 가만히 있으니까 쉽게 들어오는 거야. 그렇지. 움직여 나가. 그렇지.
<laughs> 이 와중에도 영상 올리지 말랜다. 씨. <laughs> 저 새끼 저거. 야, 어차피 아무도 안 보거든. 대가리 쳐박으면 안 돼요. 가지고 올라오면서 위빙하면서 때리고, 씨. 위빙하면서 때려야지. 붙어, 너도 같이 껴안아. 껴안아 되고 클린치도 하나의 작전이야. 너무 맞지만 거기서 앵겨버려, 앵겨버려 말이야. <laughs> 이 새끼. 너 존나, 야, 이거 민폐 스파링인 거 알아? 경민이?
아, 너무 아파.
어, 코가 뭐 어떡하라고. <laughs> 졸라 민폐 스파링이야 너 지금.
아, 죄송해요.
어. 어. 죄송하니까 영상은 올라간다.
아, 원래 마세요.
어, <laughs> 올리지 마, 씨.
아,
어, 왜?
아, 눈물이 계속 나.
어, 눈물 나. 그래, 눈물 나. 여치 눈물 나. 오늘 눈물 나는 스파링이다, 야. 아, 재밌어. 이거 동영상 오백만 뷰짜리다, 씨. 가자! 어, 저 원투 좋잖아, 그래. 그런 거 툭툭. 그렇지. 위아래 한번 해봐. 그래. 그렇지. 그냥 해. 그냥 뭐. 거기서, 거기서 잘해야 돼. 거기서, 거기서 잘해야 돼. 거기서, 거기서 위빙하고 같이 때려버려. 위빙. 그렇지. 아, 안 맞아도 괜찮으니까 휘둘르란 말이야. 잘 봐야 돼. 움직여야 돼. 그래야 덜 맞아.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거기서 위빙하고 바로 올라오자마자 훅 때려. 영민아. 어, 어. 힘들지? 오늘 여치 제삿날. 어, 썸네일이다 이거. <laughs> 뭐야, 몇 분 남았어? 야, 다 왔어. 마지막이야. 빨리 해. 삼십 초. 어이씨. 풍뎅이 박아! 박아버려! 저 새끼. 죽여버려! 저 새끼 정신 차리게! 그렇지. 잘 박아! 잘 맞아야 돼. 흔들어! 그렇지. 같이 때리고. 그렇지. 좋아. 원투 주사 그래. 뭐 그렇게. 박아야지, 박아야지. 자, 위빙, 위빙하고 같이 후려 그래. 어, 같이 거기 후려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임마.
아,
가자, 좋아. 어, 신음소리. 좋았어. 수고했어.
와.